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 배치는 어, 현재 보시면 자, 수구는 노란 거고요. 자, 일적구 이 하얀 볼은 현재 십, 이십 선에서 볼이 살짝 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적구 빨간 볼, 자, 십, 이십, 삼십, 사십 선에 도착을 하면 어, 맞을 수 있는 볼입니다. 대부분 저희들이 옆돌리기를 할 때, 어, 시타에도 보시다시피 실수를 많이 합니다. 어, 왼쪽으로 돌려서 돌리면 너무 얇게 맞을 경우에, 어, 이 하얀 볼이 이 빨간 볼을 와서 때립니다. 어, 그리고 또 너무 두껍게 맞으면 볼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고, 또 너무 얇게 맞으면 짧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, 어, 기준점을 몰라서 그래요. 그러니까 옆돌리기 기준점을 딱, 어, 한 가지만 알아도 이 배치는 나름대로 쉽게 칠 수 있습니다. 자, 그 이유가 뭐냐면요. 현재 자, 이 사십 선에 있는데요. 제 수구가 예를 들어서 자, 이쪽에서 출발을 한다고 치면 이 볼이 맞고 가던 안 맞고 가던, 어, 이 사십 선 이 안쪽 이쪽 라인에서 세 시 쓰리 팁을 주고 저 코너를 치게 되면 무조건 사십이 떨어집니다. 아, 그랬을 때, 어, 이 볼을, 어, 맞춰서 이 코너 쪽으로, 어, 세 시 쓰리 팁을 주고 두껍게 쳐서 맞춰 놓으면 무조건 이 사십이 온다. 자, 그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상태에서 코너를, 어, 쓰리 팁을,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턱 치게 되면 무조건 이 사십이 떨어집니다. 이렇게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상황에서도 제 볼이 자, 이 안쪽에서 출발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이 볼을 이 코너까지 맞추게 되면 아, 이 사-, 이 사십이 떨어져서 성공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하나의 기준점입니다. 자, 그렇게 되는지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이 코너까지만 보내면 이 볼이 이쪽 삼십, 사십이 떨어진다는 거죠. 자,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어, 사실 그 코너까지 보내니까 이 볼이 사십까지 딱 떨어졌습니다. 자, 이런 기준을 가지고, 어, 당구를 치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그 예를 들어서 이 볼이, 어, 이 사십이 아니고 삼십에 떨어져 있다. 삼십을 떨어뜨리면 된다 하면 거기에서 코너가 이렇게 반 포인트 정도만 짧게 떨어뜨리면 더 여기도 쉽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일단 기준점을 이 사십 선, 이 사 코너에 가면 사십까지 어, 도착을 한다. 예를 들어, 그리고 제가 현재 일자 형태에서 이렇게 쳤지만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빗각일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자, 이럴 때는 아, 똑같이 칩니다. 똑같이 치는데 당점만, 당점만 조금 더 내려서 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코너로 치면, 어, 똑같은, 어, 상황이 생깁니다. 자, 이때는 이 빗각이 있을 때 당점 아홉 시가 아니라 여덟 시를 치는 겁니다. 자, 여덟 시를 치게 되면 똑같이 옵니다. 자, 이 당점 하나 차이 때문에 또 기준점을 알기 때문에 아, 이렇게 편하게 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현재 이 상황은 그 상황이지만 반대로 이게 이쪽으로 억각 형태로 됐을 때는 왼쪽으로 치면 안 돼요. 이때는 쳐도 되긴 되지만 거의 팔, 구십 퍼센트가 키스가 납니다. 이 볼이 코너로 보낸다고 쳤을 때. 그러니까 이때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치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, 어, 이 사십, 이 하프라인 안쪽 있을 때, 어, 코너를 맞추게 되면 무조건, 어, 사십이 떨어진다. 그 옆돌리기 기준을, 어, 하나 아는 것이, 어, 오늘 그 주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랬을 때, 그랬을 때 이 볼이, 에, 이쪽에 반대편 단축 쪽에 이쪽 십 선, 자, 십, 이십, 삼십 이상이라고 생각한다면, 자, 여기 사십이 떨어지면 이 볼이 맞습니다. 자, 그럼 간단하게 응용을 할 수가 있죠. 아, 무조건, 아, 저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이 코너로 보내기만 하면, 아, 이 볼 충분히 성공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 기준점이 하나 생기게 되는 거죠. 예를 조금 짧, 그, 짧을 경우에도 그러면, 아, 여기 삼십을 맞추면 되겠구나. 좀 더 긴다면, 아, 여기서 회전을 여덟 시를 줘서 깊게 밀어친다면, 아, 이쪽 안쪽까지도, 아, 가능하겠구나라는 것을, 아, 기준점 하나를 암으로써, 아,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것도 그렇게 치면 되겠습니다. 자, 아홉 시 쓰리 팁을 주고 코너에만 보내면 성공할 수 있는 볼입니다. 자, 이렇게 기준점 하나로 인해서 여러 개의 볼을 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아, 당구를, 당구 게임을 즐기시면서 기준점을 한 개씩 알아가는 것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이게 비껴치기라든가 되돌리기치기라든가 뭐 대회전, 뭐 여러 시스템도 많이 있지만 어느 한 기준점을 알고 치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